친구들, 딩동이랑 빨리 동요 세상으로 놀러 가보자. 오늘 연주할 악기는 멜로디언, 탬버린, 귀로, 그리고 나무북이야. 친구들, 거미줄에 코끼리가 걸리면 어떻게 될까? 우리 노래를 부르며 알아볼까? 자, 우리 함께 코끼리와 거미줄 노래 부르자.
한 마리 코끼리가 거미줄에 걸렸네. 신나게 그네를 탔다네. 너무너무 재미가 좋아 좋아 랄랄라. 다른 친구 코끼리를 불렀네. 두 마리 코끼리가 거미줄에 걸렸네. 신나게 그네를 탔다네. 너무너무 재미가 좋아 좋아 랄랄라. 다른 친구 코끼리를 불렀네.
친구들, 코끼리가 거미줄 그네를 타면서 너무 좋아했대. 친구들도 딩동이와 함께 노래 불러서 즐거웠니? 우리 다음 시간에도 만나서 즐겁게 음악놀이 하자. 계속해서 놀고 싶은 친구는 플레이스토어에 가서 딩동이의 악기놀이를 설치하면 돼. 안녕!